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올해는 이천십구 년 기해년이죠.
네네.
내년은 이천이십 년 쥐띠의 해입니다.
네네네.
어, 내년에 잘 맞지 않는 띠들이 또 따로 있을까요?
음, 음. 안 좋은 띠들도 있, 있고요.
네.
나이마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마다 안 좋은 띠들이 있어요. 띠들이 있고, 또 통관적으로 생각을 하면 쥐는 양하고 안 맞고 말하고 안 맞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쥐하고 양하고는 잠이 원진이고, 또 좌우는 말하고는 충이에요.
음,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무슨 띠하고 무슨 띠는 안 맞아, 무슨 띠하고 무슨 띠는 잘 맞아, 그런 말들을 하잖아요. 그런 게 있듯이 궁합상 서로 왼수고 서로 충이 걸리고 서로 미워하고 하는 그 띠들이 쥐하고는 말하고 양하고는 상극이라고 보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내년에 운세를 보면 아, 양하고 말은 약간 조심을 해야 되겠다 하는 거를 보고 어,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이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마다 있을 거고, 또 쥐띠, 양띠 말, 어, 양띠하고 말띠 말고도 어, 내년에 조심해야 하는 띠들이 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 같은 아까 선우에도 이제 뭐 내년에 좋은 띠들도 있는데 좋은 띠인데도 이십 대 띠하고 삼십 대 같은 띠라도 틀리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십 대는 괜찮았는데 삼십 대는 또 나쁜 띠들이 있어요. 똑같은 말띠라도 뭐 똑같은 쥐띠라도 똑같은 소띠라도 그렇게 있긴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이십 대 보면 열아홉 살짜리 말띠들이 이제 아무래도 내년에 어, 수가 그렇게 썩 고삼짜리들이죠.
네네네네네.
고삼들인데 내년에 수들이 조금 그렇게 썩 좋은 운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아니면 이제 뭐 꼭 띠만 갖고 얘기할 게 아니라 뭐 아빠가 무슨 띠냐, 엄마가 몇 살이냐, 또 가족 구성에 따라서 사주에 따라서 조금 그 영향을 맞을 수 있는데, 너무나 이제 사주가 약간 또 너무나 안 좋은 데다가 또 사주까지도 내후년하고 부딪히거나 나면 안 좋으면 실력 발휘를 못 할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음,
평상시에 공부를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원하는 대학, 원하는 과를 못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한번 물어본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학생들 고삼짜리에서는 또 이제 스물네 살 계축생 소띠들, 어, 소띠가 삼재이긴 하죠.
네.
눈는 삼재이긴 해요. 눈 삼재인데 스물네 살에, 어, 관재수, 십이수, 그다음에 뭐 구설수, 어, 또 뭐냐면 방황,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음,
그 이별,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 이별할 수 있는 수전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스물여덟 계유생 닭띠. 어, 스물여덟 계유생 닭띠들이, 어, 그렇게 썩 나쁜 건 아니지만, 아, 그래도 내년에는 반반이에요.
음,
조심할 것, 아, 좋은 것도 반반, 나쁜 것도 반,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스물, 신미생, 어, 양띠.
음,
어, 올해 스물아홉이 되고 내년에 서른이 되죠. 그러니까 신미생 양띠들이, 어, 내년에, 어, 경거망동한다든가 아니면, 어, 이별한다든가 직장을 잘못하면 자천당한다든가 그만둔다든가 욕심을 부려서 새로이 뭐 시작한다든가 옮길 수 있는 부분이라든가 좀 참았으면 좋겠다. 아, 라는 거예요.
음,
참았으면 좋겠다. 승질대로 하지 말고 참았으면 좋겠다 하는 거고, 서른일곱 갑자생들 특히 남자들 안 좋아요. 같은 쥐띠라도 갑자생 쥐띠 서른일곱 살이, 어, 운기가 썩 좋지 않아요.
음,
모재, 모, 그러니까, 어, 억울한 누명, 어, 그 다음에 뭐냐면 구설수, 그 다음에 뭐 잘못을 안 해도 덤태기를 쓴다든가 모략 중상을 당한다든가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마흔두 살 기미생 양띠 특히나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마흔여섯 을미생 토끼띠, 어, 남자 토끼띠들이, 어, 또 마찬가지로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조심한다는 이유는 여러 가지예요.
음, 음,
뭔가 특별한 게 이거 관재 조심해, 이거 뭐, 인, 뭐 이별 조심해, 뭐 이런 거보다도 여러 가지로 건강상, 건강도 마찬가지고요.
음, 네네네.
뭐 직장도 마찬가지고, 이게 운이라는 게 안 좋게 되면 내가 아플 거 이별수로 대신 때움을 한다든가, 이별할 거가 아플 거 때문 한다든가, 아니면 돈을 금전을 버린다든가 이런 식으로 또 가길 수 있어요. 특히 쉬운 다섯 병오생 말띠가 제일 안 좋아요.
어,
병오생 말띠들, 특히나 남자분들, 여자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나 쉬운 다섯 병오생 말띠를 제일 조심하셔야 돼요. 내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명을 한번 떼고 넘어간다든가 경고망동하는데 일거리 벌리지 말고 긁어 부스럼 만들지 말고, 그냥 내년에는 그냥 내가 먹구름이 쏟아져서 그냥 우박이 쏟아진다고 생각하니까 외출하지 말아야 돼.
음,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 시작하거나 벌리거나 뭐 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건강도 조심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인사받을 수, 좋은 일이 아니라 나쁜 일로 인사받을 수가 들어온다는 거죠. 그다음에 신축생 소띠들 육십 먹은, 어, 신축생 소띠들, 아, 조심해야 되고, 또 아까 이제 양띠들이 이제 원진이라고 하긴 했는데 뭐 또 충이도 하기도 하고, 뭐 서른 살 양띠, 마흔두 살 양띠, 쉰네 살 정미생 양띠, 그 다음에 을미생 양띠, 그 중에서도 마흔두 살 양띠하고 정미생, 쉰네 살 양띠들이 어, 좀 수가 또 안 좋아요. 그러니까 뭐를 하시고 시작, 시작을 한다든가, 아니면 기존에 해왔던 거에서 뭐 어떤 변동을 가진다든가, 그럴 때는 꼭 물어보시고 하시고, 이게요, 어, 그 내가 접어야 될 때가 있고, 내가 이거를 왜냐면 끌고 나가야 될 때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힘들었을 때는, 왜냐면 올해 고비만 넘어가면 괜찮을 수 있을까? 근데 내가 여기까지는 견디다 견디다 내가 여기서 그냥 막 접어야 될까? 사람들이 또 보면 이거를 결정하기 힘들어요. 내가 여기서 접어야 되나? 마이너스 영이에요. 마이너스 이제 영에서 바닥을 치고 있느냐, 아니면 점점 점점 하다박을 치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시기가, 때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시작할 때와 하고 접을 때하고 내가 포기를 할 때가, 때를 잘만 판단하신다고 한다면 어, 그렇게 크나큰 손해를 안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 보면 들어간 돈은 많고 손해는 바, 아, 보기는 싫고 그냥 어영부영 끌어갈 수- 끌어가고 그냥 끌어가는 거예요.
네.
아랫돌에서 웃돌을 개고 이런 식으로 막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근데 그거는 되게 미련한 짓이에요. 과감하게 버릴 때는 버려야 되고, 과감하게 내가 시작할 때 과감하게 시작할 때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에서 내가 무슨 띠지, 내가 몇 살이지 라고 잘 이제 뭐를 계획하고 있으신 분들은 꼭 내년이나 아니면 그다음에 가을, 이제 음력으로 말하면 이제 칠월 이제 다 얼마 안 있으면 팔월이잖아요. 팔월달, 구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한 네 달 정도 남았어요. 이제 올해가 네 달 남았는데 벌써 우리는 이제 음력으로 얘기를 하지만 보통 일반인들은 양력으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이제 몇 달 안 남았잖아요. 보통 십이월만 되면 벌써 내년 거를 정말 모르고 하기도 하고 이제 준비들 하고 하기도 하잖아요.
신년 운세를 보러 오죠. 네.
그래서 꼭 물어보시고 어, 나하고 시기하고 잘 맞는지를 잘 판단해서 했으면 좋겠어요.
네. 운기가 좋다고 하더라도 이 인생 산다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럼요.
꼭 안, 운기가 안 좋을 때 미리 물어보시고 미리 피해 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요.
특히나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이 이게 일광 선생님께 꼭 여쭤보시면 참 좋겠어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